삼각비. 저 입체도형 삼각비 하기 전에 전날 복습 잠깐 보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우리가 직각삼각형에서 C, A, B, 여기가 빗변 맞죠? 여기를 내가 A를 기준으로 할게요. 그럼 얘가 뭐가 돼? 높이입니다. 알겠죠? 기준이 되는 마주보는 변이 높이. 그 다음에 뭐가 돼요? 여기가 밑변. 이렇게 되죠. 여러분, 이 사인 A는 어떻게 구합니까? 그러면은 빗변분의 뭐예요? 높이. 이거 항상 외우셔야 됩니다. 이거 언제까지 외워? 대학교 들어가는 전날까지 외우셔야 돼요. 알겠죠? 네, 고등학교랑 이어지니까. 코사인 A는 빗변분의 뭐예요? 밑변. 그 다음에 마지막 탄젠트 A는 밑변분의 높이. 이거는 꼭 외우라. 자, 저번 시간에 했던 내용이고 오늘은 요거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문제 볼게요. 자, F 한 모서리가 오인 정육면체, 그러니까 오정. 예, 그때 어, 다음을 구하세요. 자, 문제 첫 번째 일 번. F에서 H 거리. 여러분, H, F에서 H 거리. 오케이? 여기가 오죠? 맞습니까? 예, 그런데 이거 위에서 꼬라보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F, F하고 H가. 그죠? 여기 직각이고, 여기가 오고요. 여기가 뭐예요? 오주? 예, 그래서 피타고라 정리해서 이십오 더하기 이십오 얼마지? 오십이주? 그래서 몇 루트 몇? 오 루트 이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오 루트 이. 알겠죠? 네, 그래서 여기 쓰시면 됩니다. 오 루트 이 여기 써주시면 되겠고, 비에이치는 알다시피 비에이치는요, 여러분 요 지금 색칠한 요 삼각형을 다시 그립니다. 아까 여기가 에프에이치니까 여기가 오 루트 이, 그리고 B에서 F는 알다시피 오가 되겠죠? 여기도 직각삼각형이죠? 여기가 X가 되겠고, 그래서 빗변을 구하랍니다. 얘도 피타고라 정리해서 이십오 더하기 오십 따라서 얼마? 칠십오. 맞죠? 여기다 루트 씌우니까 어, 오 루트 삼인가요? 맞습니까? 네, 끝. 됐어요? 그리고 무려 오 루트 삼. 그리고서 코사인 x를 물어봅니다. 자, x 여기 있죠? 얘가 높이죠. 빗변분의 높이. 그래서 오 루트 삼분의 오 루트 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약분해서 유리화까지 삼분의 루트 육 이렇게 해서 정답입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 문제예요. 시험 문제 많이 나옵니다. 이거 입체도형에 대해서.
알겠습니까? 하는 방법 알았죠? 이따 라이트 센에 똑같이 있으니까 한번 풀어보시고, 유제 일 번 여기 같이 한번 풀어봅시다. 여기도 보시면 여러분 유제 일 번도 똑같이 x라고 놨을 때 코사인 x를 구하세요. 일단 뭐부터 구해? 요 길이 이에서 g까지, 이에서 g까지 구하는데 요것도 위에서 꼬라보면은 이렇게 됩니다. 여기가 십이가 되겠고 여기가 오가 돼서 이렇게 대각선이 되겠죠? 그래서 알다시피 피타고라 정리해서 오 대 십이 대 얼마 여기? 십삼. 그래서 여기가 밑에가 십삼 이렇게 되겠고, 여기 길이는 나와있죠? 이에이치, A에서 E까지 얼마? 십삼. 오메 맞아 안 맞아? 그죠? 십삼하고 십삼이 여기 직각이죠? 맞습니까? 그래서 다시 그려보시면 여기가 십삼, 여기가 십삼. 그럼 여기는 뭡니까? 라고 하면 피타고라 정리해서 어, 아시겠지만 백육십구 더하기 백육십구 맞죠? 네, 그래서 이백칠십팔 이렇게 되는, 아, 이백칠십팔이 아니라 이백, 어, 이백이 아니라 삼백이십팔인가요? 삼백삼십팔이 될 거야. 알겠죠? 이거를 루트로 고치면 십삼 루트 이 나옵니다. 알겠죠? 네, 십삼 루트 이가 나와요. 그래서 코사인을 구하세요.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 얘가 높이니까. 알겠죠? 그래서 십삼분의 루트 이분의 십삼. 그래서 약분하니까 루트 이분의 일 따라서 이분의 루트 이 이렇게 해서 끝납니다. 자, 그 다음에 유제 이 번 갑니다. 유제 이 번도 똑같이 한번 풀어보는데요. 음, 얘는 어, 밑면이 정사각형이고 옆면이 정삼각형인, 예, 한 모서리가 팔 센티미터입니다. 맞죠? 예, 여기도 뭐예요 그러면? 팔이 되죠. 맞죠? 예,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문제는 뭐냐면 요 x에 대해서 sin x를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맞죠? 예, 이거 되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여기 잘 보세요. 풀이 방법이 어떻게 되냐면, 일단은 이 문제는 조금 어려운데 A에서 M까지 거리를 구해요. A에서 M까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여러분 A에서 M까지인데 여러분 이거 좀 두 개 좀 적읍시다. 이거는 따로 원래 배웠어야 되는데 안 배워요, 학교에서. 알겠죠? 이거 공식을 알고 있으면 존나 빨리 풀 수 있다. 거기 쓰세요. 정삼각형에 높이 구하는 공식입니다. 얘는 한 변이, 여기 삼각형 그리시고 한 변이 A라고 할게요. 이때 이 높이 H 구하는 공식인데 H는 쓰세요. 이분의 루트 삼 A입니다. 이 공식 외우면 되게 빨리 풀어요. 알겠죠? 그 다음 하나 더 쓰겠습니다. 정삼각형에 넓이 구하는 공식입니다. 넓이는 쓰세요. S고요. 예, 얘는 사분의 루트 삼 에이예요. A제곱. 이거 외우시면 되게 빨리 풀어요. 그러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거 문제 풀 때 뭐 피타고라스 정의 쓰세요 라고 뭐 하면 되는데, 아시다시피 여기가 팔이기 때문에 여기 반땡이면 얼마예요? 사죠? 맞아요? 그리고 여기가 구십 도입니다. 그래서 뭐 피타고라스 정의 써서 문제 푸는데 나는 아 선생님 저는요 정삼각형 높이 구하는 공식 알아요. 이분의 루트 삼 에이예요. 그러면 여기는 얼마가 됩니까? 여기다 팔 넣으면 되니까 약분하니까 사 루트 삼 이렇게 바로 구할 수 있죠. 여기까지 됐어요? 음. 그 다음에 여기 사 루트 삼 쓰세요. 예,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서 수직으로 내려. 수직으로 내려. 여기가 아까 전에 사 루트 삼이죠? 맞아요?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얼마입니까 하면 여러분 여기서 여기까지 팔이잖아요? 여기 똑같이 하면 수직으로 내려보면 여기하고 여기 길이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얼마가 돼? 사가 됩니다. 이해했습니까? 음. 그래서 삼각형 다시 그리세요. 여기다가. 여기가 x가 되겠고 여기가 구십 도가 되겠고 여기가 사 루트 삼이고요. 그럼 얘가 얼마입니까 하면 사죠? 맞아요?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어, 사십팔에서 빼기 얼마 하면 십육 하면 되니까 이 십육 빼면 얼마입니까? 삼십이. 맞아? 삼십일은 사 루트 이가 돼요. 여기까지 됐습니까? 네, 그래서 sin x는 빗변분의 높이. 그래서 사분의 루트 삼분의 사 루트 이가 돼서 따라서 약분하시면은 루트 삼분의 루트 이, 따라서 유리하까지 삼분의 루트 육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됐습니까? 네, 요렇게 푸는 방법 잊지 마시고. 자, 오늘은 삼각비 여러분 존나 중요합니다. 여러분 요 표 지금 현재 요 표 있죠? 네, 지금부터 다 외우십시오. 알겠어요? 네, 여기 보시면 특징은 알겠지만 이분의 일 코사인 육십 도 대 이분의 일 요렇게 요렇게 화살표 좀 해주시고, 얘는 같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루트 삼분의 일이에요. 네, 그래서 이거 역수의 관계죠. 이게 왜 이렇게 만들어지냐면 옆에 보시면 알 거예요. 여기 보세요. 몇 도? 여기는 사십오 도죠? 예, 사십오 도 이때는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구해봤더니 사인은 루트 이분의 일, 코사인도 루트 이분의 일. 그래서 이분의 루트 이분의 일 똑같은 겁니다. 그리고 탄젠트는 일. 그래서 일 이렇게 나온 거고요. 육십 도, 삼십 도죠? 특수각이라고 합니다. 알겠죠? 이래서 이것도 별표하십시오. 어, 이것도 우리가 삼각비로 풀면 되게 풀 수 되겠는데 여기 보세요. 사십오 대 일 대 일 대 루트 이라고 하고 육십 도, 삼십 도는 일 대 루트 삼 대 이거든요. 알겠죠? 이거 비례식으로도 문제 풀 수 있기 때문에 이걸로 외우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습니다. 알겠죠? 그리고 요거 빨리 지금 표로 외우시고 그 다음에 문제를 좀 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지금 빨리 시간 드릴 테니까 은능 은능 외우십시오. 그냥 외우는 게 더 빨라요. 알겠죠? 음, 시간 드릴게요. 쓰면서 외워. 이건 평생 외워야 되는 거야, 얘들아. 이거는 언제까지? 네, 바로 대학교 졸업하기 전까지. 아, 대학교래. 그러니까 대학교 입학하기 전까지 다 외우셔야 되는 문제고, 여기다가 하나 더 쓸까요? 여러분, 여기다 씁시다. 영 도가 있어요. 그 다음 구십 도가 있어. 사인 영 도는 영입니다. 그 다음에 코사인 영 도는 일이에요. 그 다음에 코사인 탄젠트 영 도 영이고요. 어, 사인 구십 도는 일입니다. 사인, 코사인 구십 도는 영이고요. 어, 탄젠트 구십 도는 없어요. 여기까지 좀 써주시면 됩니다. 이게 더 좋겠네요. 여기까지 다 적어주세요. 특수각 외우셔야 됩니다. 이거는 언제 나오냐면 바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바로 나오기 때문에 무조건 다 외우시는 게 좋고요. 지금 다 외우신 분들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여기 보세요. 예제 일 번 문제 푸세요. 사인 삼십 도요. 외웠죠? 이분의 일이요. 코사인 육십 도요. 이분의 일이요. 둘이 더하면 얼마예요? 일이에요. 알겠죠? 코사인 탄젠트 육십 도 얼마예요? 루트 삼이요. 탄젠트 어 나누기죠? 곱하기 고칠게요. 네, 루트 삼분의 삼이 되죠? 그래서 약분하니까 얼마가 돼? 삼. 뭐 이거는 그냥 대입하면 돼. 일 빼기 일이요. 따라서 영이요. 이런 거 다 곱하면 되거든. 그 다음에 이분의 루트 삼 곱하기 사인 육십 도가 이분의 루트 삼이고요. 더하기 일. 그래서 이거 계산하시면은 사분의 삼에다가 더하기 일이니까 정답은 사분의 칠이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여기 특수각 위에 있는 거 외워야 돼, 안 외워야 돼? 외워야 되겠죠. 알겠죠? 됐어요? 네, 외우신 분들은 밑에 있는 문제 한번 풀어보시고요.
자, 다음 거 이어가는데요. 여러분, 이거 사인 요거 별표하십시오. 이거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데 원래 풀이 방법이랑 선생님 푸는 방법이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뭐 자기가 선택하십시오. 알겠습니까? 어, 원래는 이게 문제를 어떻게 푸냐면은 여기 몇 도 주어졌어요? 사십오 도. 그래서 잘 보세요. 우리가 x하고 y를 구하세요라고 하면 우리가 사인 사십오 도, 그 다음에 코사인 사십오 도를 쓰시고요. 마지막 탄젠트 사십오 도를 이렇게 쓰세요. 그러면은 사인 사십오 도는 아다시피 빗변분의 뭐야? 높이죠? 여기 높이가 얘잖아요. 그죠? 그래서 y분의 빗변분의 x 이렇게 쓰시고, 코사인 사십오 도는 y분의 루트 이, 그 다음에 탄젠트 사십오 도는 루트 이분의 x 이렇게 쓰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이 사십오 도 특수각 알아? 얼마, 얼마인지 알죠? 몇 분의 몇이요? 이분의 루트 이. 그리고 얘도 이분의 뭐야? 루트 이. 얘도, 얘는 얼마요? 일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예, y는 얼마입니까? 이가 되겠고요. 맞아요? x는 뭐가 돼? 루트 이입니다. 이렇게 풀어요. 원래 풀이에요, 이게. 알겠죠? 그런데 제가 여기서 잠깐 보겠습니다. 선생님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이런 방법으로 풀질 않아요. 왜냐면 나는 아까 전에 말했잖아요. 너네 이거 사십오 도고 여기 사십오 도죠? 맞아? 이때 이 비를 외우신 게 더 빨라요. 일 대 일 대 뭐야? 루트 이죠? 맞습니까? 내가 x를 구하고 싶네? 여기 근데 비씨를 알아. 그럼 쓰세요. 루트 이 대, 맞아? 몰라, x는. 맞아? 몇 대 몇이야? 일 대 일. 맞아요? x는 따라서 얼마? 루트 이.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내가 이 y를 구하고 싶네? 그러면은 y 몰라. Y 대 얘 알죠? 비씨. 루트 이는 일 대 얼마? 아, 일 대가 아니지. y가 뭐예요? b가 루트 이 대 얼마? 일. 맞습니까? 그래서 내가 이는 y. 끝. 이렇게 해서 문제 푸는 게 더 빠를 수 있어요. 도훈 알겠어요? 다음 이것도 두 번째 것도 보겠습니다. 이게 뭐가 주어졌어요, 여러분? 육십 도 주어졌죠? 네, 사인 육십 도 쓰고요. 코사인 육십 도 쓰고요. 탄젠트 육십 도 써야 돼요. 그래서 타, 사인 육십 도는 아까다시피 빗변분의 얘가 높이니까 x분의 y, 코사인은 x분의 오, 탄젠트는 오분의 y. 그럼 얘네 둘로 풀면 되겠네요. 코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일이고요. 탄젠트 육십 도는 루트 삼입니다. 따라서 대각선 곱하면은, 어, x는 십, 그 다음 대각선 올리면 y는 오 루트 삼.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 알겠습니까? 여러분, 이걸 비례식으로 만약 문제 풀면은 육십 도죠? 여긴 삼십 도입니다. 일 대 루트 삼 대 무조건 빗변 이입니다.
알겠어요? 그럼 내가 x를 구하고 싶어. 이 대 여기 일 비례식부터 쓸게요. 헷갈리지 않게. 그 다음에 이 대 x 오 따라서 x는 십 이렇게 나오고요. 그러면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걸 또 비례식으로 하지 마시고 여기 십이지? 맞아 안 맞아? 피타고라스 바로 쓰세요. 백 빼기 얼마입니까? 이십오 맞아요? 칠십오죠? 따라서 몇 루트 몇? 오 루트 삼 이렇게 쓰는 게 더 빠를 수도 있다 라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두 가지 방법 다 알려드렸어요. 자기가 어떤 거 선택하는지 자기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밑에 있는 거 풀어보세요. 그래서 잠깐 여기 봐봐. 야, 이거 사십오 도지? 맞아? 일 대 일 대 무슨이야? 루트 이지? 야, 이거 루트 이 붙어있지? 그럼 이게 얼마야? 일이 때 얼마겠어? 삼이에요. 알겠습니까? 얘도 뭐예요? 삼이죠. 이게 더 빨리 풀 수 있다는 거야. 일 대 일 대 루트 이로 풀면. 그럼 얘가 x가 삼이라는 거 알았고. 맞아? 그리고 얘는 일 대 루트 삼 대 얼마야? 이지? 맞아? 근데 루트 삼이 대 삼이잖아. 어? 그 일이 때 얼마겠어? 루트 삼이라는 거죠. 이게 좀 더 더 빨리 풀 수 있다는 거예요. 일 대 일 대 루트 이. 오케이? 이 대 루트 삼 대 이. 이거 방법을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다음에 예각의 삼각비의 값. 어, 요런 그림이 나올 겁니다. 시험 문제든 학교 시험 문제 이런 문제 백 퍼센트 다 나와요. 알겠어요? 음, 여기도 좀 볼게요. 여러분, 여기다 좀 쓰겠습니다. 어, 사인하고 코사인은요, 거기 쓰세요. 무조건 요 조그마한 삼각형으로 보세요. 무조건. 요, 요 삼각형. 사인하고 코사인은. 탄젠트는 무조건 요 큰 삼각형으로 보세요. 탄젠트만 무조건 큰 삼각형입니다. 그것만 외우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알다시피 빗변분의 높이, 빗변분의 밑변, 빗, 밑변분의 높이 이것만 쓰시면 되는 문제라서 굳이 어, 할 필요 없고, 여러분 아까 설명했죠? 사인 영도 영, 코사인 영도 일 이거 아까 설명했습니다. 표에다가 제가 적어줬죠? 네, 이거 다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 좀 할까요? 사인 x의 값은 영에서 일까지 증가하고요. 얘는 감소하고 증가합니다. 뭐 이런 거는 뭐 별로 의미는 없는데. 그럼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옵니까? 여기 좀 잘 보세요. 다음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사분면에 대해서 옳은 것 고르세요. 여러분 반지름의 길이가 여기다 일 표시해 주시고 여기다도 일 표시해 주십시오. 이렇게 일. 자, 이제 문제 갑니다. <clears throat> 사인 x. 여러분 사인하고 코사인은 무조건 요 조그만한 삼각형으로 보시면 돼요.
알겠어요? 어? 맞아요? X죠? X 여기 있으니까 높이가 누가 돼? 얘가 되지? 이거 사인 어떻게 구합니까? 빗변 오씨. 맞아 안 맞아? 일분의 맞아요? 높이 씨디. 틀렸습니다. 알겠죠? 탄젠트는 무조건 큰 삼각형 봐요. 이만한 거. 이 삼각형, 큰 삼각형. 탄젠트 X, X, X가 여기니까 높이가 얘가 되죠. 그래서 밑변, 밑변 일분의 높이 비이. 틀렸죠. Y! 무조건 사인하고 코사인은 무조건 요 조그만한 삼각형을 보셔야 됩니다. Y가 이쪽이니까 높이가 얘가 돼요. 그래서 빗변 일분의 높이 오디. 얘도 틀렸고요. 코사인 Y! 빗변 일분의 높이가 여기니까 비, 밑변이 누구예요? 씨디죠? 따라서 얘가 맞았네요. 맞죠? 어? 그 다음에 여러분 요거 아는데 코사인 뭐라고 돼 있어? Z지. 맞아? 이 Z랑 같은 게 여기 아시다시피 동위각입니다. 알겠어요? Z랑 뭐랑 같아? Y랑 같아요. 그래서 이게 Y예요. 결론적으로. 알겠습니까? 음, 사인 코사인은 무조건 이거 알아두시고. 그럼 밑에 있는 거 한번 풀어보세요. 이것도 아까 전에 선생님이 한 거 같이 빗변분의 높이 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빨리 풀어보시죠. 예, 사 번! 여러분, 이거 그냥 가봐 쓰세요. 영, 영 곱하기, 영 곱하기, 예, 이분의 일, 어차피 영이고, 더하기, 사인 구십 도 일, 곱하기, 탄젠트 사십 도 일, 빼기 일. 예, 영이네요, 정답. 알겠지요? 음, 다음 밑에 있는 거 그냥 뭐 풀면 되겠고. 빨리 풀어보시오. <clears throat> 예제 오 번인데요. 이거 이십구, 삼십사, 이거 특수각이 아니잖아요. 그죠? 사십팔, 오십이. 맞아, 안 맞아? 그죠? 예, 이 문제에 대해서 제가요, 어, 그림 하나 그려줄 겁니다. 알겠죠? 그거를 쓰면 더 빨리 풀 수 있어요. 자, 거기 쓰세요. 십자가 하나 그리겠습니다. 이거 옆에다 그려놓으세요. 크게. 존나 중요한 거. 여기가 구십 도고요. 여기, 여기, 여기 구십 도. 여기 구십 도. 그리고 여기가 사십오 도 가운데가.
여러분, 사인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냐면 여기가 일입니다. 사인 그래프는 이르, 이거 사인, 이게 선생님 그린 게 첫 번째 사인이에요. 뭐라고? 사인. 이거 써놓으세요. 그럼 되게 더 빨리 풀 수 있어요. 코사인 그래프입니다. 어라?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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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잘못 그렸다. 사인 잘못 그렸어요. 쏘리. 여러분, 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그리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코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그립니다. 여기도 사십오 도에서 만나요, 여러분. 사십오 도에서 무조건 만나요. 그 다음 탄젠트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줍니다. 탄젠트 그래프는 이 지랄로 그려주세요. 아이씨. 여기 일 이렇게 요렇게 그려주세요. 이거 그리면 되게 좀 빨리 풀 수 있어요. 아이씨. 이게 원래 이게 포물선 같이 그려야 되는데 이렇게. 응. 여기 사십오 도에 일이에요. 여러분, 이걸 그래프를 그리면은 빨간 게 코사인이죠. 아니, 파, 아, 빨간 게 사인, 파란 게 코사인, 파란 게 코사인, 얘가 코사인, 그 다음에 어, 이 새끼가 탄젠트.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 풉니까? 라고 하면은 다음 조 옳지 않은 것. 자, 여기 보세요. 이십구 도, 삼십사 도 누가 더 크냐면 삼십사 도가 더 크다고 돼 있어요. 야, 이십구 도 대충 여기 있겠죠? 맞아요? 사십삼 도 한 이 정도 있겠죠? 맞아요? 누가 더 커? 이십구 도보다 삼십 도, 삼십사 도가 더 커요. 사인 그래프에서는. 그래서 얘는 맞아요. 알겠어요? 사십팔 도, 사십오 도가 넘어갔어. 한 사십팔 도 이 정도 되겠고, 코사인 오십이 도 이 정도 되죠? 맞아요? 응. 누가 더 높아? 사십팔 도가 더 높습니다. 그래서 맞았고요. 그 다음 사십오 도, 사십오 도에는 같죠? 사인이랑 코사인 이건 당연한 거고. 탄젠트 삼십 도랑 코사인 구십 도인데 여러분 코사인 구십 도 얼마예요? 영입니다. 알겠어요? 이거는 이거 맞았고. 자, 틀린 건 얘가 되겠죠. 딱 봐도 얘는 영 도에서 일이고요. 육십 도 같은 경우는 예, 여기가 루트 삼이죠? 이거 아시죠? 루트 삼. 특수각이니까. 맞습니까? 일하고 루트 삼 중에 루트 삼이 더 큽니다. 알겠죠? 그래서 요거 그림 같은 거 알아두시면 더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요 문제 한번 풀어보시오. 오 다시 일.
그냥 다 특수각이지? 맞아? 써봐, 시간 이분의 일. 얘가 뭐야? 이분의 루트 이. 얘 얼마야? 루트 삼. 얘가 일이죠? 맞아요? 루트 삼이 더 크죠? 일보다? 일은 얘보다 크죠? 이분의 일보다? 그럼 얘 중에 얘 중에 더 크도 그냥 사분의 일이고 양변 제곱하면 알아요. 맞아요? 얘가 더 커요. 일 바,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알겠습니까? 네. 그 다음에 예제 육 번. 여러분 이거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루트에 뭐가 붙었어? 제곱 붙었죠? 예, 이거 그거 아세요? 루트 x제곱인데 아다시피 x가 영보다 크면은 그대로 나오고 x가 영보다 작으면 뭘로 나와? 마이너스 x로 나온다. 알겠지? 그거예요. 근데 봐봐. 영 도에서 몇 도까지래? x가 구십 도죠? 맞아요? 그럼 이 안에 있는 각도 아무거나 찾으세요. 삼십 도든 사십오 도든 육십 도든 특수각 아무거나 찾으세요. 알겠어요? 저 같으면은 그냥 삼십 도 찾겠습니다. 알겠어요? 사인 삼십 도 얼마예요? 이분의 일이죠. 이분에서 빼기 일 하면 음수야 양수야? 음수다. 예, 음수니까 얘는 앞에 마이너스 붙여서 나온다. 여기도 삼십 도 대입하면 어차피 이분의 일 더하기 일이니까 양수다. 그래서 그냥 그대로 나온다. 그래서 얘 지워져서 정답 얼마? 이. 이렇게 되는 문제입니다. 알겠습니까? 그 다음 밑에 거 풀어보세요. 똑같이. <clears throat> 여러분 그 다음 거 가겠습니다. 삼각비의 표. 삼각비의 표는 읽어보세요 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인 삼십팔 도, 삼십팔 도 사인 요거 따라갑니다. 영 점 육일오칠. 코사인 삼십팔 도, 코사인의 삼십팔 도 따라가면 되는 거고요. 엄청 간단하죠? 네, 그래서 이거는 금방 풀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사인 육십일 도, 육십일 도 사인 예, 영 점 팔칠사육. 근데 이게 시험 문제에 나옵니까? 나와요. 사인 육십, 코사인 육십사 도, 코사인 육십사 도 영 점 사삼팔사. 탄젠트 육십사, 육십삼 도, 예, 탄젠트 육십사 일 점 구육이육. 야, 이거 못 푸는 사람 진짜 바보다, 그지? 예? 자, 밑에 칠 다시 일 번 빨리 풀어보세요. 칠 다시 일, 칠 다시 빨리 풀어보시고.
자, 여기까지 다 되신 분들은 뒤에 소단원 끝내기 오늘 마무리 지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네요. 여러분 십 번까지예요. 예, 한번 풀어보시고요. 음, 자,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